안녕하세요. 갑자기 만두가 먹고 싶어서 만두 속을 만들고 있어요. 어, 다진 소고기랑 두부, 그리고 집에 있는 야채, 파나 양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간단하게 가족끼리 먹을 수 있게 있는 재료로 했습니다. 뭐 특별한 건 아니에요. 반죽이 너무 잘 됐어요. 너무 말랑말랑해요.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촉감이. 우리 친정 엄마한테 배우는 거예요. 음. 엄마 보고 싶어요. 음. 겨울 되니까 만두가 생각이 나요. 짜잔. 이 정도? 잘 보이시나요? <laughs> 그래서 요거 작은 거 이게 원래 마늘 찔, 마늘 찔 때나 깨 이렇게 찔 때 쓰는 건데요. 요거밖에 없어서 제가 요걸로 밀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<laughs> 밀가루도 필요가 없어요. 너무 반죽이 너무 잘 됐어요. 학교 다녔을 때 미술 시간이 생각이 나네요. <laughs> 그래서 열심히 해볼게요. <laughs> 지금 하고 있어요. 피에다가 한번 넣어볼게요. 속을. 속을 너무 많이 넣으면 터지니까 적당히. 저는 반죽이 너무 잘 돼서 물은 안 묻혀요.
이 정도? 어때요? <laughs> 제가 열심히 싸볼게요. 드디어 만두를 다 빚었습니다. 어, 시간 관계로 음, 그냥 만두를 쪄야 되는데 찜기도 큰 것도 없고 그래서 그냥 저는 삶겠습니다. 삶고 음, 어떤 맛일까 궁금하네요. 사십 개 정도 만들었어요. 음, 빨리 삶아가지고 한번 맛을 한번 볼게요. 제가 재미로 어, 복주머니 두 개 또 만들어 봤어요. 이렇게 복주머니식으로요. 어때요? <laughs> 귀엽죠? <laughs> 조그만 복주머니 한번 먹어볼게요. 복을 나눠드려요. 음, 너무 맛있어요. 감사합니다.